네, 사랑하는 푸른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유행하는 독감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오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일 장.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겨리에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삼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삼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 한 자가 없었더라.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네, 사무엘상 십일 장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울이 이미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으나 아직 정식으로 왕이 된 것은 아니었으므로 실제적인 권력은 사무엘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사무엘이 모든 것을 이제 통치하고 지도할 때에 십일 장에서 이제 권력 이동의 계기가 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암몬 왕 나하스의 침략이었습니다. 나하스가 길르앗 야베스 지역을 침략해오자 사울이 암몬과의 전쟁에서 이제 승리를 함으로써 정치적인 입지를 세우게 됩니다. 좋은 기회가 그에게 왔을 때 사울은 이제 자기의 그 기름 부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뜻을 성취하는 첫 발을 내딛게 되는 것이죠. 사무엘상 십일 장은 셋으로 우리가 나눠서 볼 수 있는데 일 절부터 오 절에는 암몬 왕 나하스의 침략과 길르앗 야베스의 구원 요청입니다. 아직 이스라엘의 왕정 체제가 잡히기 전에 암몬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압박하고 모욕하며 이스라엘에 대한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이제 삼 절에 보면 사울이 사는 기브아로 전령을 보내어서 구원을 요청합니다. 사울은 밭에서 소를 몰고 일을 하고 있다가 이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때 하나님은 그저 쉬고 있거나 놀고 있는 사람에게보다는 일을 하고 있는 성실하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 현재 진행형의 사람을 찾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울의 영도하에 암몬 족속을 진멸하는 내용이 육 절부터 십일 절에 나옵니다. 예, 사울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보낸 전령들의 전언 그 내용, 암몬 왕 나하스가 선전포고를 했다고 하는 사실에 분개합니다. 그 육 절에 보면 이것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 일어난 분노였습니다. 사울 개인의 어떤 민족적인 그런 반응이라기보다 이제는 지도자로서 기름 부음 받은 그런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감동에 의해서 분노가 일어난 것이죠. 사울은 성령의 감동으로 사무엘과 자신의 명령을 따르도록 사람들을 선동하였습니다. 초기에 사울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백성이 하나가 되어 삼십만 명이나 모였습니다. 그 중에서 유다 지파가 삼만 명이 모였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 백성들 앞에 선 사울에게 사람들은 그를 지도자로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공동체에서도 지도자가 성령에 감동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울이 성령에 감동되어 암몬과의 전쟁에서 진두지휘한 결과 암몬족을 진멸하고 이스라엘이 승리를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사울의 이스라엘 왕으로서의 공식적인 즉위가 십이 절부터 십오 절에 나옵니다. 사울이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함으로 인해서 애매했던 그의 정치적 입지를 세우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마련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사울의 반대파를 숙청하자고 사무엘에게 건의했습니다. 십삼 절에 사울은 아직도 권위는 사무엘에게 있을 때인데 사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의 구원을 베푸신 날이니 사람을 죽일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을 높이며 관용을 베풀자 사울의 권위가 더 높아졌습니다. 그러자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길갈에 가서 나라를 다시 세우자 하며 사울을 왕으로 세우기로 공론화하였습니다. 십오 절에 길갈에서 사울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었습니다. 사무엘은 사울을 높이며 그에게 정권을 이양하였습니다. 마지막 사사라고 볼 수 있는 사무엘, 그가 이제 시작하는 왕정시대의 첫 왕 사울에게 그의 모든 권위를 넘겨주는 것입니다. 교회도 지도자가 이렇게 바뀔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지도의 그 지도력의 이양이 잘 이루어져야 후임자가 제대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무엘 십일 장의 교훈은 세 가지로, 첫째, 지도자가 성령의 인도를 받을 때에 백성들이 두려움과 신뢰함으로 잘 협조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영적인 지도자들이 정말 성령의 인도를 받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에 모든 교인들, 성도들은 권위와 또 존경을 가지고 지도자들을 따르고 협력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아무리 평범하고 부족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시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권위와 능력을 주셔서 일할 수 있도록 역사하십니다. 세우시는 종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 역사하시고 그가 그 일을 수행할 수 있도록 모든 여건을 만드십니다. 세 번째, 지도력은 반드시 이양되어서 전임자와 후임자 간의 지혜로운 인수인계가 이루어져야 공동체가 편안합니다.
오늘 우리 한국 교회 또 뭐 여러 시간이 오래 흐른 그런 교회들 역사 속에 보면 이제 지도자들이 이렇게 바뀔 때, 후임자가 오고 선임자가 떠날 때에 아주 아름답게 잘 교대하고 서로 어, 바톤을 남겨주고 받아들이고 하는 일이 좋게 진행이 되는 교회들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또 그런 과정에서 인간적인 면모들이 드러나고 또 당짓는 일이 생기고 파가 갈리고 이렇게 해서 오히려 잘 부흥하고 성장하던 교회가 시험에 드는 그런 시련을 겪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오늘 이 사무엘상 십일 장을 통해서 지도자는 영적인 인도함을 받고 늘 하나님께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리고 또 성도들은 그들을 존중하고 또 신뢰를 가지고 따라주는 이런 아름다운 관계로 서로 맺어나간다면 그 공동체는 참으로 아름다운 그리고 늘 평안한 그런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푸른나무교회 늘 자유롭고 아름답고 또 평안이 있는 그런 주님의 공동체로 우리 맡겨주신 지역과 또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런 우리 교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